이 부입니다. 일 부는 고정 댓글에 링크 달아놓을게요. 댓글 몇 개 읽어보니까 뭔가 오해가 있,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추가해요. 저희 동생이 그래요. 귀한 아들인 건 맞지만 누나인 저희들이 그렇다고 막 그 티비에 나올 정도로 참견하고 그런 건 전혀 없었습니다. 요즘이 어떤 세상인데 그런 시자질을 하겠냐고요. 그리고 누나가 많다고 무조건 다 그런 거 아니거든요. 저희 남매들 사이 엄청 좋습니다. 그런데 그게 왜 이렇게 욕을 먹어야 하는 거죠? 그리고 동생이 열다섯 살 더 많다고 무조건 다 이해하고 참아줘야 되는 건가요? 저희도 말 나온 김에 솔직히 나이 차가 너무 크고 애가 딱 봐도 철없어 보이는데 몸도 보니까 좀 뚱뚱해. 그러니까 다 마음에 드는 건 아니었어요. 근데 그냥 지들이 서로 좋다고 하니까 결혼도 시키는 겁니다. 아니, 나이 많고 뭐 돈 좀 없다고 무조건 떠받들어야 하고 또 반대로 우리는 막 빌빌거리면서 그 결혼시켜야 되는 겁니까? 우리가 뭐 죄인이에요? 올케는 부모님이 안 계시니까 저도 막내 동생 같고 너무 어리니까 애가 그동안 잘해준 건데 이번 결혼 과정에서 애 마음이 좀 단단히 상한 것 같아요. 그건 알겠어요. 그리고 저희도 올케한테 잘못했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누가 모른대요. 안다고. 그래서 얼른 풀고 싶은 마음에 용기 내서 여기 들어와가 글 남기는 건데 이렇게 무조건 비난만 하는 건 이건 인간적으로 예의에 어긋나는 거 아닙니까? 게다가 앞으로 태어날 아이도 안 보여주겠다고 하니까 나이 많은 우리 아버지 많이 불안하고 지금 엄청 슬퍼하고 있다고요. 그래서 자식인 입장에 더 빨리 풀어주고 싶은데 얘가 엠지 세대다 보니까 자기 주장이 너무 강하고 또 우리 때하고 시대가 너무 달라요. 우리 때 감히 어떻게 개겨요. 시댁에 못 개기잖아. 근데 얘는 하더라고. 이러니 뭘 어떻게 다가가야 할지 몰라서 그 부분이 조심스럽습니다. 비난만 하지 말고 좋은 방법 있으면 좀 알려줘봐요. 더 있습니다. 댓글 일 번. 그러니까 진짜로 풀고 싶으면 그냥 그 아가리 좀 닫고 올케 마음 풀릴 때까지 아무것도 하지 말라잖아요. 사람들이 평소에 사람 말귀를 잘 못 알아듣고 그래요? 진상이라 그런 건가? 구구절절 고아가 어쩌고 저쩌고 뭐 어쩌라고 어쩌라고. 돈 육천이 그래 대단한 돈인 건 니도 알고 있네. 알고 있으면서 나이 많은 네 동생 새끼는 돈 한 푼도 없고 며느리 될 그 어린 애는 그 나이에 돈 육천 모아왔다는데 그게 그렇게 객관화가 안 되냐? 어? 나이도 오지게 많아. 돈도 한 푼 없어. 거기다 어? 이거는 뚱뚱한 여자가 아니라 몸 어디가 불편한 여자애라 해도 그래도 니들이 납작 엎드릴 판에 미친 거야?
이 번. 아니 비난받을 요소만 줄줄이 읊어놓고 무조건 비난만 하지 말라는 건 도대체 뭔 개소리입니까? 외계인가? 돈도 없고 사람 대놓고 무시하고 나이도 많고 그러면 결혼을 해주는 것만으로도 고마워 절을 해도 모자랄 판이구만. 이건 뭐 염치마저 없는 그냥 썩은 집안이구만. 오 번. 삼 번이죠. 추각을 봐라. 미친 거야? 여자가 부디 이 글을 읽고 도망을 가야 돼. 나이도 많고 돈도 없는 놈이랑 결혼을 해준다 하니까 진짜 별 거지 같은 양아치들이 우수수 다 딸려오네. 에휴. 사 번. 아? 지금 하고 있는 건 참견질 아닌가? <laughs> 안 하긴 뭘 안 해. 이 번. 여기 달린 악플들 보고 눈물이 났습니다. 저희 집이 어디 가서 이렇게 욕먹는 집안이 아니거든요. 아니 왜 그렇게 다들 안 좋게만 말을 하는 건가요? 누나로서 동생 걱정해주는 게 이게 진짜 잘못된 겁니까? 나이 물어보는데 그래 말할게요. 저희 동생은 이제 사십 대 후반 들어가고요. 올케는 삼십 초반입니다. 안 그래도 그 육천만 원 우리가 줄 때 왜 너 돈 모은 게 없냐라고 물어봤어요, 동생한테. 얘 하는 말이 그때 이미 나이도 자기가 많이 들었고 결혼할 마음이 없어서 안 모았대요. 지금은 자기 사업하면서 연간 억대로 벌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올케한테 예민해진 건 이것도 이유가 있어요. 얘들이 글쎄 만날 때부터 제 동생이 돈 벌어오는 걸 전부 다 다 맡기고 살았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겁니다. 우리 가족 모두 이 얘기 듣고 깜짝 놀랐죠. 그럴 수밖에 없잖아. 예전에 이혼의 사건만 보더라도 그렇고 그 외에 나이 어린 걸로 어 그걸로 막 어, 순진한 남자 후려치면서 등치는 경우 되게 많이 봤잖아요, 우리. 그래서 혹시나 그런 게 아닐까 걱정이 된 게 사실입니다. 막말로 이제 서른 되는 애가 열다섯 살 많은 남자를 만날 이유가 없잖아요, 객관적으로. 그러니까 누나로서 그런 걱정을 했던 겁니다. 혹시 꽃뱀이 아닐까? 그런데 올케가 제 동생과 결혼하겠다고 한 것도 또 부모님 없이 자라서 그런 건지 부모님을, 우리 부모님을 마치 자기 부모님처럼 챙기는 모습이 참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제 동생이. 절대 올케 정신이 부족해서, 즉 아이큐, 지능이 떨어져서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그리고 이 글 조작 아니에요. 뭔 조작이래. 저희 딸이 여기를 알려줘서 써보라고 한 거예요. 저희 집안이 잘못한 건 맞습니다. 그래서 애 낳으면 제가 올케 산후조리도 해주겠다고 했던 건데, 그런데 이렇게 마치 단칼에 무를 자르듯 너희 집안이 잘못했으니까 난 앞으로 니들 안 볼 거다 이러고 아예 기회조차 주질 않으니까 그게 너무 속상하다 이거예요.
찾아가라고 하는데 그래요. 찾아가서 진심으로 사과하고 싶죠. 근데 안 받아줘요. 오늘 그래서 동생 빼고 우리 나머지 가족끼리 모여서 이야기를 좀 해봤는데 이때 어, 나도 몰랐던 건데 우리 큰언니가 말을 해준 게 하나 더 있습니다. 얼마 전에 올케의 유일한 혈육인 남동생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극단적인 선택으로 세상을 떠났어요. 그때 올케가 많이 힘들어 보여서 그게 안타까웠대, 언니가. 그래서 올케를 위로해주겠다면서 자기 다니고 있는 교회 목사님을 모시고 추도 예배를 해줬답니다. 그런데 큰언니가 그때 기도를 하면서 주여, 극단적인 선택을 했다고 지옥에 보내지 마시고 부디 은혜를 베푸소서라고 했던 게 상처가 됐나 봐. 무례하다며 앞으로 다시 연락하지 말라고 손절을 했대요. 이건 제가 봐도 언니 잘못이 맞습니다. 편들어 달라는 거 아니에요. 그런 일이 있었다 이거죠. 하, 예, 우리는 언니도 그렇고 실수는 했지만 신경을 써준다고 써줬는데 어, 여기 있는 젊은 분들은 어, 말을 가리지도 않고 막 욕처럼 뱉으니까 어떻게 풀어야 할지 전혀 모르겠다고요. 조언 좀 해달라고. 제발 현실적인 부분에서 이야기를 해달라고요. 우리 가족 모두 진심이에요. 진심으로 올케를 가족처럼 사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가가고 싶은데 너무 어렵다고. 그리고 오해할까 싶어 미리 말하는 건데 우리 큰언니가 다니는 교회 절대 이상한 사이비 같은 거 아니에요. 그냥 우리나라 어딜 가든 볼 수 있는 일반 교회입니다. 댓글 일 번. 추 추가까지 읽고 씁니다. 보니까 여기 댓글은 다들 어린 사람들이라 뭘 모른다며 뭐 정신승리 오지게 하고 있는데 그래요. 오십 대 아줌마가 대신 이야기 해줄게요. 쓴이네 집 식구들 굉장히 무례하고 상식 밖입니다. 아버지 나이가 많아 실언을 했으면 그걸 말리든가 그게 아니면 바로 대신 사과라도 했어야 하는데 니들 딸내미 여섯 명 중에 하나라도 제정신이 있었나요? 없잖아. 어? 상대 집에 어? 연 끊어진 그 친척들을 찾아라 말아라, 누구를 데려와 앉혀라 어쩌고 저쩌고 정말 미친 건가? 그냥 일가 친척 없는 고아니까 멋대로 지고 흔들어 보는 거, 어? 그거 누가 몰라? 그리고 돈 육천 해줬다고요? <laughs> 동생 그 나이 오십이 다 됐어. 그 나이에 없으니까 해줘놓고 왜 생색을 내? 여자한테 돈이 한 푼도 없으면 모를까. 나름 그렇게 야무지게 모았으면 어? 아이고 생활력 있구나, 참 기특한 애구나 이렇게 칭찬을 해줘야지. 어? 오십 다 돼가지고 늙어가지고 쉰내 나는 남자 등골 빼먹을 게 뭐가 있다고. 뭐가 있다고.
정말 주제 파악을 못하네. 지금 억대 연봉도 그 여자와 살면서 그리 된 거면 그 억대 연봉이라는 것도 그래. 어? 내 동생 억대 연봉이라고 꼴값될 일 아닌 거예요. 기도도 그래. 만약 쓴이한테 부모가 있었으면 그런 미친 기도를 감히 할 수 있었겠냐고. 올케한테 부모가 있었으면. 그러니까 사람 얕잡아보고 종교 강요질 하려고 갔던 거겠지. 진짜 좋은 마음으로 빌어주면 그딴 소리 절대 못해요. 그럴 거면 그냥 큰언니 자기 혼자 기도해도 충분한 거니까. 굳이 이렇게 다들 우르르 찾아가가지고 예배를 해. 이게 뭔 미친 짓거리야. 어? 지금 니들이 한 짓 하나하나가 다 그래. 그냥 애가 부모 없는 고아니까 니들 마음대로 소나기에 지고 흔들려고 한 거라고. 만약 어 나중에 니 딸이 시집을 가고 네 사돈이 니 딸한테 그딴 소리 했으면 아이고 감사합니다 할 건가? 그리고 뭐? 몸조리를 해주겠다고? 아이고, 그 여자애 하는 거 보니까 지가 알아서 조리원까지 다 준비를 할 것 같은데, 그 말은 이 말은 그래, 니들 멋대로 거기 드나들면서 참견질 오지게 해보겠다 이거 아니야. 아이고 이 그지들아. 애 생기기 전에 바짝 벌든 뭐 둘이 여행을 가든 놀든 뭘 하든 그거는 부부가 알아서 할 일이지, 세상 어떤 미친 시누이가 출산 계획까지 참견을 해? 아이고 그래요. 나이 오십 다 된 동생 얼마나 등신처럼 덜 떨어졌으면, 그랬으면 누나들이 이런 참견까지 할까 싶기도 하다. 그 나이에 결혼도 못한 이유가 이런 몰상식한 부모와 누나들이 있으니까 못했구나 싶기도 해. 잘해주고 챙겨주려고 그랬다는 말로 포장하면서 저그들 멋대로 무식하게 선 넘어놓고 뭐 엠지라서 말이 안 통한다고? 뭐? 그리고 우리 때는 안 그랬다고? 이보세요, 이 미친 아줌마야. 나 때도 니들 가족 같은 몰상식한 집은 없었다고. 그랬다면 나도 엎었지. 어디 미쳐가지고 사람을 등골 빼먹는 꽃반 취급을 해? 어? 그래놓고 뭐 돈이나 많으면 또 몰라. 아이고 개찌뿔도 없는 것들이. 이 번. 이 글이 주작이 아니라면 정신과 치료를 받든지 지능검사라도 받아야 될 것 같아요. 그나저나 저 올케란 사람 너무 안 됐다. 부모님만 계셨어도 이런 미친 집구석과 엮이지 않았을 텐데. 그나마 동생은 생각이라도 있어서 이런 미친 누나들하고 연끈을 각오까지 한 것 같네요. 그죠? 야, 저러다가 이혼해도 어? 이혼을 한다 해도 그래. 다 늙어 빠진 네 동생과는 달리 올케는 얼마든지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거 알고 있죠? 어차피 나이 들면 네 부모님 다 죽을 거고 지들끼리 남을 텐데, 그런데 고아라고 무시를 하니? 십 년만 지나봐. 어? 시부모 아프고 돈 들어가고 지들끼리 또 개싸움 날 거고 네 동생 이혼 안 당하면 다행이지 뭐.
십 년이라 지금 어, 남자와 누나들 나이를 고려하면 시부모님은 십 년 못 버틸 것 같은데. <laughs> 삼 번. 아줌마 깨어있는 척하면서 엠지엠지 이지랄. 사람 깎아내리, 사람 깎아내리는 것 자체가 극혐이에요. 그래, 이 정도면 연 끊자는 소리도 나올만 하지. 시누이 여섯 명 중에 누구 하나 감싸는 사람 없이 그냥 극딜만 쳐 넣었을 텐데. 그러다 보니 그게 참다가 터진 거야. 누가 보면 한 육억 주는 줄 알겠다. 그냥 관심 끄고 사세요. 네 동생 앞길 막지 말라고. 저러다 파혼 당하면 그래가지고 몽달 귀신 되면 네가 동생 제사 지내줄 건가? 오 번, 사 번. 이런 미친 그러니까 기도로 뭐? 이 세상에 하나뿐인 혈육이 어 스스로 생을 버렸는데 극단적 선택이라고 지옥에 보내지 마세요. <laughs> 장난하냐? 지금 이게 그냥 저주지 기도냐고. 어? 이미 수없이 부려먹고 하대해온 상황에서 기름을 쳐부었으니 마음이 쉽게 돌아올 리 만무하죠. 심지어 이 말이 손절의 시작이라고 했으니까 그 망언에 대한 사과는커녕 오히려 더 적반하장으로 폐악질했을 게 불보듯 뻔해. 진즉에 파혼 갈겨서도 모자랄 판인데 어? 이렇게 연 끊는 것만으로 끝난다면 올케가 보살인 거지. 써니와 써니 가족들이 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그 썩은 아가리 꾹 닫고 죽은 듯 살아. 그게 유일한 답이요. 오 번. 이게 정녕 이천이십오 년에 일어난 일이 맞냐? 어질어질하다. 하, 정말 어질어질하죠. 어. 그냥 아휴, 아니 이 이야기가 진짜라면 저 올케라는 사람도 답답합니다. 어, 굳이 이런 지옥을 왜 기어 들어가겠다는 건지. 아유, 불쌍해. 감사합니다.